녹내장 진단을 받고 현재 안압을 낮추고 있는 초고도 근시 고객분의 안경입니다. 시력이 많이 나쁜 경우에는 정확한 시력검사 물론 중요합니다. 좋은 안경 렌즈 선택 물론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용자의 초점 위치를 확인하고 초점 위치에 맞는 정확한 가공도 중요합니다. 안경을 착용했을 때 눈동자의 위치는 수평보다 약간 위쪽에 있습니다. 눈동자 위치에서 상부 림까지는 거리가 가깝고 하부 림까지의 거리는 멀게 됩니다. 거리가 가까운 상부 쪽은 두께가 얇습니다. 그리고 거리가 상대적으로 먼 하부 쪽은 렌즈 두께가 두꺼워집니다. 이처럼 고도 근시의 경우에는 초점의 위치에 따라서 안경 렌즈의 두께도 많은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초고도 근시이기 때문에 두께에 예민하고 두께에 예민하다 보니까 얇은 두께를 가질 수 있도록 제작하다 보면 초점의 실제 눈동자 위치와 달리 초점을 이렇게 중간에다가 맞춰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두께는 얇게 제작이 됩니다. 하지만 안경 렌즈, 안경을 쓰고 교정 시력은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거의 유사한 도수의 안경을 착용하고 교정 시력이 양안으로 영 점 팔에서 일 점 영 한 개까지 읽을 수 있도록 향상되었습니다. 시력이 많이 나빠진 것이 아니라 눈동자와 초점의 위치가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았고 그로 해서 생긴 불편함입니다.